아, 우리 딸 협회. 딸들한테, 아들 딸들한테 말 줘야지. 큰일 날 뻔했어. 왜 쟤네들이 응? 어. 여기서 아무것도 못하냐면 그동안 오나라가 봐봐. 나 여기 위에 치고 있을 때 오나라가 초나라랑 여기 유표 후예죠. 채모, 가용, 동정은, 이 마초, 이 애들이랑 싸우느라 병사가 많이 갈렸어. 근데 컴퓨터라서 그거를 잘 관리를 못하는 거야. 사람이라면 바로바로 좀 잘 싸우거나 보충을 했을 텐데 컴퓨터라서 그걸 잘 못한 거야.
인내하라. 명예를 위해
그게 난이도가 낮아서 그런 건지 뭐 이유는 모르겠어요.
무기를 들어라.
근데 확실한 거는 이렇게 지금 애들이 게다가 나라 관리도 안 돼가지고 지금 황건적 난리가 나 있잖아. 지금 치안 못 잡아서.
직감을 믿어라.
그 와중에
전진! 우리의 뜻을 널리 알리리라. 정의를 위해, 천하를 위하여.
지금 오나라가 그냥 쭉 내려가지는 원, 원웨이로 내려가지는 이유가 그거예요.
승리할 때마다 내 명성은 높아진다.
쟤네들이 지금 나라가 꼴이 말이 아니었어.
여기서 피로를
전쟁도 충분히 많이 했고 그동안 쉬고 있었던 게 아니라 전쟁을 하고 있었어.
무기를 들어라! 전진하라!
저는 그래서 이거를 내려가기 전부터 이미 계산을 다 끝났었어요.
이동한다.
그래서 어, 이거 내려가면 끝나겠구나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명예를 위해 질서를 바로 세우리라.
얘네들은 지금쯤 병사 많이 갈려 있겠네? 내려가면 끝나겠네? 내가 그래서 그랬잖아. 요렇게 내려가면 끝날 거라고. 요대로 내려가면 끝날 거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다 유갈량의 전략이었습니다. 이미 끝났습니다. 게임은.
공격! 질서를 바로잡았다.
모두 내 외교와 내 전략 손바닥 아니었다. 이 말이야. 간다! 유갈량. 얘네들 누구지? 아마 이쯤에 부대가 한두 부대 있긴 할 거야. 그거, 그거만 잡으면 끝날 거야.
아무거나 찍어도 되는데 뭘 찍을까? 뭘 찍을까? 식량 생산 이십오 퍼센트. 이거 한번 궁금하니까 찍어보자. 왜 궁금했냐면 지금 식량이 엄청 많은데 얼마나 더 많아질까 궁금했는데 별로 는 거 같, 같지도 않은데? 저거 막 백 몇십 될까 싶어가지고 본 거였는데. 줘, 줘. 시간 낭비야. 빨리빨리 줘. 이 채무하고 얘네랑 전쟁만 안 걸리면 돼. 얘네랑 전쟁 걸리면 더 길어지거든 게임. 얘네랑 전쟁만 안 걸려주면 돼. 얘네랑 전쟁 걸리면 피곤해지니까.
전장으로 슛! 우리의 뜻을 널리 알리리라. 전진하라!
쓸데없이 밑에서 뒤통수를 쳐가지고 피곤해지게.
용기를 내라! 모두 공격해라!
공격! 백성들의 목소리를 막을 순 없다.
백성들의 목소리를 막을 수 없다. 어, 여기 병사 있네. 이렇게 내가 이제 내려가다 보면 병사 만날 거라 했잖아. 여기 일본 부대 하나 있네. 성권인의 부대 하나 있네.
용기를 품고 열과 성을 다해라. 분노를 표출해라. 연회를 열어라.
연회를 열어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전투 준비. 누가 하나 들어왔다네. 어, 별로 좋은 애 안 주던데. 옥문경? 문경이 들어왔네. 그래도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안 그래도 귀하니까 그리고 이제 지금 초록색이 너무 없어. 그리고 여자 장수는 이제 들어오지도 않네. 채소? 누가 섭해.
아무데나 줘. 건업태수해. 건업태수. 아무데나 줘.
정의를 위해 이동한다. 질서를 위해 전진! 전진한다! 뜨거운 맛을 보여줘라!
결정적 승리.
하늘이 굽어 살피셨구나.
얘는 뭐야?
할 수 없다.
무기를 들어라!
거슬리게 있어.
박살내라!
아, 왜 이렇게 이동 강 건넜나? 이동거리 왜 이렇게 짧아?
훈련의 성과를 보여라! 천하를 위하여!
간다.
공격!
아슬아슬한 전투. 아이, 그냥 해.
이야!
정교한 전술로 막강한 군사력을 이겨냈다.
얼마 죽지도 않네. 몇 턴이야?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되짚어볼 시간이로군.
일 턴, 일 턴, 이 턴. 이 턴이면 풀건도 안 되네. 레벨업 사마이. 사마이는 스킬을 이상하게 찍고 와가지고 진짜 스킬을 이상하게 찍고 와가지고 내가 찍은 게 아니라 뒤늦게 온 거라 자기가 지 마음대로 찍, 찍고 와가지고 스킬이 이상해. 유해, 우리 막내 아들이네. 유해는 어느 라인으로 찍을까? 해수 쪽으로 찍는 게 좋겠다.
그대의 입장을 위해서
<laughs> 중이 제이양보. 어 그래? 어 그래? 끝났네요.
조심히 가시오.
그냥 포기해버리는데?
결혼은 많은 기회를 만든다오.
혼인 주선, 마경, 마초 세력의 아군에게 혼인을 제안합니다. 누구? 누구랑 누구 결혼하는데? 마경이 누구야?
가월패란 딸이 있는데 마경이란 애가 있어? 아, 가월패 뭐지? 가월패가 누군데? 왜 나한테 있어? <laughs> 잠깐만. 가월패가 뭔지 좀 보자. 돈 좀 받고 계셔보세요. 돈도 못 주네?
유익한 협정이로군.
잠깐만. 가월패가 누구야? 아니, 우리 집안에 가시가 있을 수가 없잖아. 며느리도 아니고. 내가 며느리 이름도 다 외우고 있는데.
운명은 피 묻은 검으로 이뤄내는 것.
운명, 서국 사람 아닌 거야.
천하를 위해서는 인간의 욕망으로 뒤엉킨 난세를 끝내야 합니다.
와, 천하통일.
유비는 도리를 따라 길을 걸었고 의형제들도 그 곁을 함께했으니
도리를 따라 길을 걸었지. 와, 유비 관우 장비 다 살아가지고 통일했다.
흔들리지 않는 결의로 백성들을 지켜냈고 모두가 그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유관장 다 살고 통일했다.
스스로 천명을 이뤄낸 것입니다.
막 남들 다 늙어 죽고 통일하잖아.
오랫동안 분열된 제국은 하나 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래도 유, 유관장 다 데리고 천통했네.
천명을 쥔 천자 아래 모두가 조아리고
세금도 깎아줬지.
왕조여 영원히 군림하리라.
왕조여 영원히 군림하리라. 승리, 캠페인 승리. 기록. 네, 연도별 기록인가봐요. 전 페이지 어떻게 보지? 이백십육 이전.
두두두두두 탕탕 탕탕 두두두두두 탕탕 탕탕.
아유, 캐슈너님 사천오백만 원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유우양 우승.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아니, 잠시만요. 제 땅에 안 변하잖아요. <laughs> 땅이 좀 변해야 될 거 아니야. 아씨, 거지 같은 버그 다 있네. 땅이 안 변해. 저기요, 이런 거 볼 필요 없고 땅, 땅이 변해야 될 거 아니야. 참 별의별 버그가 다 있네. 원래 이렇게 하면 땅이 변하거든. 원래 처음에 없이 시작하다가 이렇게 점점점 커져가지고 일반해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커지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치고 내려가고 이게 보여야 돼. 통계, 최다 전투, 전투, 관우, 최장기 복무 삼십육 년 관우, 최다 결투, 결투 오 회 승리 관우, 눈여겨볼 인물 장비 육십사 세 살아서 천통 받네.
딱 궁금한 게 첫 번째, 그 가모씨. 우리 제갈환이 큰 것도 못 보고 끝났네. 가모씨가 누구냐고. 혼체 손인 다 들어왔네. <laughs> 손인 들어왔다. 손인 나이 삼십칠 세. 오부인. 그렇게 갖고 싶었던 장수들이 한 방에 다 들어왔네. 손권. 만족도 높네. 유해야, 누나랑 결혼해. 어? 안 되네? 가문 사람이 돼버리네? 먼 친척이라고 돼버리네? 왜 먼 친척이지? <laughs> 우리 가문 사람 돼버렸는데? 그 가, 가월패 씨도 누군가 했더니 성권네 친척이네. 야, 그러면 얘네들은 되게 웃긴 게 컴퓨터가 천통을 하고 나서 가월패 결혼을 시도했나? 아, 천통 한 다음에 받았나 보네. 가월패를. 그렇구나. 천통을 한 다음에 가월패가 들어왔구나. 그래서 마초가 갑자기 가월패랑 결혼하고 싶다고 빨간 거구나.
뵙게 되어 영광이요.
혼인을 근데 손인은 왜 결혼을 못하지? 생각해보니까 손인은 남편 있나? 일러가 너무 이렇게 특별한 일러가 적다 보니까 일러가 특별하면 되게 멋있고 예쁜 것 같아. 아니 일러가 다 다른 사람이 너무 없어. 그래서 사마의 이런 애들 눈에 너무 띄어. 일러 달라서. 결혼을 못 시키네. 이미 남편 있나 보네. 이혼. 봐봐. 누군가 결혼했어. 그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괴량 이 사람인가? 뭐 누구랑 결혼했는지를 볼 수도 없어. 그리고 합병을 하면 가문 사람이 되나? 궁금하다. 마초 한번 합병해보자.
만나서 영광이요.
마초 너도 나랑 가문 사람 돼보자.
조심하시오. 굶주린 개는 주인을 무는 법이니.
음, 그래. 너 우리 가문, 가문 사람 되니? 마초. 아닌데? 마초는 제위 양보만 그렇게 되는 건가? 제위 양보하면 가문 사람 되나? 만족도는 높네? <laughs> 뭔가 개 싫어할 줄 알았더니 만족도 높네? 어, 서서가 갑자기 딸려 들어왔어. <laughs> 웬 서서? 너 조조한테 가서잖아. 다시 왔구나. 그리고 하나씩 합병해볼까? 아, 맞다. 바로 안 되지.
시간 낭비다.
합병이 바로 안 되지. 이렇게 합병을 하면 애들이 뛰쳐나가나? 그리고,
질서를 바로잡았다. 주인에게 돌아가라.
그리고 그런 게 있대. 그
다시 생각해보겠소.
기존 조약 파괴, 교역협정. 교역협정을 파괴해야 하네. <laughs> 교역협정을 파괴하네. 항복임박, 대도시. 이거 이 싸가지 없는 놈들 멸망을 안 시켰네.
뜨거운 가슴으로 용기를 내라. 원래 태세로.
근데 이 그 뭐지? 그거 게임 업적? 업적, 업적 중에 이걸 다 찍는 업적이 있대. 이게 한 오 턴마다 한 번씩 찍을 수 있는 걸로 알거든? 일 년마다? <laughs> 한 사십 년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천이십육 년인데 이천이백육십 년대까지 가야 되겠는데? 아무튼 황건적은 안호의 해적 같은 거라고? 그런 것 같아요. 그, 그거, 그거 낮으면 되는 거예요. 신, 신선도? 신선도? 아니. 뭐지 그거? 와, 얘네 땅 먹으니까 국고 마이너스 되는 거 봐봐. 공공질서. 공공질서가 마이너스 되면 되는 거예요. 공공질서 얘네 땅 먹으니까 얼마나 경영을 개판으로 했으면 통일 비용이 마이너스야. 막 부패도가 더 많이 올랐겠지. 부패도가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네. 와, 근데 여기 촉한, 촉한, 촉한 옥자 세 개 먹었네. <laughs> 옥자 특성은 없나? 뭐 있네? 인구 성장, 성장 오천, 공질 사, 모든 수입원부터 오십, 상업수입 백 이런 특성이 있었구나. 천자의 옥자, 황실근위 주둔 수행원. 저건 뭐, 뭐지? 나라 막는 주둔군이 저 황색 저건가? 좀 더 강한 애들이 막는다는, 막나 보다. 요 주둔군 있잖아. 주둔군 클래스가 좀 더 올라간가 봐. 그렇네. 청금군, 지금군 얘네들이 많네. <clears throat> 그렇군. 재밌었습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얘가 갑자기 그냥 일방적으로 조 터지기만 하더니 갑자기 제위를 양보하네. 지가 먼저.